다크사이드의 좀비 바이러스로 수많은 사람과 히어로들이 좀비로 변하는 디씨즈드 이벤트와 외전을 총 열 편에 걸쳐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디씨즈드의 마지막 이벤트이자 최악의 존재로 돌아온 좀비 다크사이드와 히어로들의 전투를 그린 디씨즈드 워 오브 더 언데드 갓즈 이벤트를 소개해드릴 생각입니다. 특히 오늘 영상은 그동안 우주를 공포로 물들이며 모든 히어로들을 공포에 떨게 했던 좀비 슈퍼맨이 귀환하고 새로운 캐릭터들이 합류해 좀비 바이러스와 치열하게 싸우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과연 히어로들은 우주의 멸망을 막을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래전 슈퍼맨과 슈퍼걸의 고향이자 찬란하게 번성했던 크립톤 행성은 브레이니악의 공격으로 멸망해가고 있었고, 조엘과 알루라는 딸과 함께 그곳을 빠르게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들이 모두 타고 갈 우주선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엘과 알루라는 자신의 딸 카라 조엘만은 행복한 세상에서 살 수 있길 바라며 그녀를 우주선 안에 태우는데요. 그 순간 크립톤 행성이 파괴되면서 기적적으로 그곳을 빠져나온 카라 조엘은 부모님이 미리 녹음해놓은 음성을 들으며 서서히 잠이 들죠. 그녀의 부모님은 우리의 삶은 이제 끝났지만 가장 소중한 딸이 행복하게 산다면 그것은 모두가 행복한 삶을 사는 거라며 그녀를 좋은 행성에 보내기 위해 오랫동안 우주를 찾아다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찾아낸 행성은 그녀에게 놀라운 능력을 부여해줄 것이며 그 행성에서 평화롭게 거주하고 있는 초인적인 존재들이 딸을 기꺼이 맞아줄 거라면서 그 행성의 이름을 말하는데요. 놀랍게도 그 행성의 이름은 평화를 사랑하는 신들이 거주하고 있는 뉴 제네시스였죠. 그리고 부모님의 음성은 이것은 우리가 딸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라는 말로 끝났고, 카라조엘은 몇 년 동안 우주를 여행하다가 마침내 뉴 제네시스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뉴 제네시스는 이미 좀비 바이러스가 퍼지면서 지옥이 되어버렸고, 그렇게 카라조엘은 좀비가 되죠. 한편 지구를 강타한 좀비 바이러스는 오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았지만 기적적으로 좀비 치료제가 만들어지면서 몇몇 사람들은 새로운 삶을 부여받습니다. 그러나 슈퍼맨의 아들이자 새로운 슈퍼맨으로 활약하고 있는 존 켄트는 아직 자신의 가족은 치료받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의 아버지 클라크 켄트를 구하기 위해 태양으로 갈 결심을 하죠. 그러자 역시 새로운 배트맨으로 활약하고 있는 데미안 웨인은 자신도 함께 가겠다고 말하는데요. 존 켄트는 태양 중심부의 온도는 무려 이천칠백만 도씨가 되기 때문에 일반 사람은 견딜 수 없다면서 그냥 혼자 가겠다고 답합니다. 하지만 데미안 웨인은 나는 배트맨이다 라는 말과 함께 그 정도쯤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면서 자신감을 표했고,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새로운 원더우먼 카산드라 샌드마크도 그는 배트맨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다면서 그의 말에 동조해주죠.
그렇게 태양을 견딜 수 있는 히어로들이 태양으로 날아가는데요. 클라크 켄트는 무려 오 년 동안이나 태양을 흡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힘은 놀라울 정도로 강해져 있었고, 무조건 아버지를 구하고 싶었던 존 켄트는 자신이 클라크 켄트의 시선을 끌겠다며 앞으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동료들이 좀비 치료제를 놓기 위해 기회를 엿보고 있었지만 클라크 켄트의 힘은 상상을 초월했고, 그렇게 히어로들은 모든 방법을 동원해가며 그와 힘겨운 싸움을 이어나가죠. 그리고 이틀 후 인류가 새로운 행성 어스투에 정착하면서 새로운 대통령이 된 로이스 레인은 그린랜턴 군단과 공조하며 다른 행성과 연락을 시도하고 있었지만 그들이 의도적으로 연락을 받지 않자 그린랜턴을 보내 그들과 대화를 시도해보려고 했는데요. 그 순간 붐튜브가 열리면서 강력한 존재들이 들어오려고 하자 그린랜턴은 빠르게 저스티스 리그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전투를 준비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슈퍼맨 클라크 켄트를 구하러 간 일행이었고, 멀쩡한 슈퍼맨을 확인한 로이스 레인은 눈물을 흘리며 그와 감동적인 재회를 하죠. 그리고 연달아 슈퍼맨은 자신의 어머니 마사 켄트와 인사를 나눴고, 마사 켄트는 좀비에서 자신의 남편으로 돌아온 조나단 켄트를 기쁘게 맞이합니다. 또한 미스터 미라클은 자신의 아내 빅 바르다와 함께 아들을 만나러 가겠다며 뉴 제네시스로 떠났고, 그렇게 그들은 불행했던 과거를 잠시 잊고 행복에 빠지죠. 한편 배트맨은 알프레드에게 감염된 사람들을 구해왔다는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데요. 알프레드는 오 년 전 자신의 손으로 아들과 같은 브루스 웨인과 딕 그레이슨, 팀 드레이크를 직접 쐈고 절대로 자신을 용서하지 말라면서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렇듯 좀비 바이러스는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갔고 살아남은 사람과 죽음에서 돌아온 사람들 모두를 괴롭혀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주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선 이들의 도움이 절실했습니다. 특히 새롭게 합류한 클라크 켄트는 아들 존 켄트와 함께 그 다음날 브레이니악의 우주선이 침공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곧바로 날아가 브레이니악의 드론들을 처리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얼마 후 심하게 손상된 브레이니악의 우주선을 보고 의아함을 느낀 클라크 켄트는 직접 우주선 안으로 들어가 조사를 하려고 했는데요. 존 켄트가 또다시 아버지를 홀로 위험에 빠뜨려 잃고 싶지 않다면서 따라 나서자 차마 아들을 말릴 수 없었던 클라크 켄트는 어쩔 수 없이 아들을 보호하며 우주선 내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들은 처참하게 망가진 브레이니악을 발견하는데요. 브레이니악은 슈퍼맨에게 수많은 신을 죽인 존재가 곧 우주를 파괴할 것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주죠. 빅 바르다는 처음으로 좀비 치료제를 투여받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좀비로 지내고 좀비와 싸우면서 무려 오 년 동안 아들을 보지 못했고 이것은 그녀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요. 빅 바르다를 되돌리기 위해 목숨까지 걸었던 미스터 미라클은 그녀를 다독이며 위로합니다. 그리고 두 부부는 설레는 마음을 안고 아들이 있는 뉴 제네시스로 향하는데요. 황당하게도 평화와 아름다움이 공존하고 있던 뉴 제네시스는 폐허가 되어 있었고 신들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죠. 그러자 빅 바르다는 정신없이 소리치며 아들을 찾다가 정체를 알 수 없는 검은색 포털을 발견하고 가까이 다가가는데요.
미스터 미라클은 어디로 연결되었는지도 모를 포털로 그녀가 뛰어드는 것은 위험하다며 급히 말려봤지만 이미 정신이 나가버린 빅 바르다는 저 너머에 아들이 있다면 기꺼이 뛰어들 준비가 되었다며 그대로 포털 안에 손을 넣어버립니다. 하지만 그 순간 죽음의 화신 블랙 레이서가 나타나 그녀를 포털과 멀리 떨어뜨려 놓자 그것을 보고 달려온 미스터 미라클은 도대체 이곳에 무슨 일이 있었고 저 포털은 뭐냐고 물어보는데요. 블랙 레이서는 이곳은 다크사이드에 의해 붐튜브와 신들이 감염되면서 신들은 다크사이드의 죽음의 군단이 되었고 포털은 살아있는 존재는 통과할 수 없는 위험한 곳으로 변질되었다고 설명해줍니다. 그리고 빅 바르다가 저 포털은 어디로 연결되어 있냐고 재차 물어보자 블랙 레이서는 다크사이드가 감염된 신들을 이끌고 칠십억 인구가 살고 있는 코루가 행성을 학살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주죠. 한편 코루가 행성은 고도로 훈련된 병사와 최첨단 무기를 보유하고 있었지만 좀비가 되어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퍼붓고 있는 신들의 상대는 될 수 없었기 때문에 무력하게 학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루가 행성은 급히 전 우주에 구조 신호를 보냈고 때마침 이동식 최첨단 위성 워워드에서 거주하고 있는 시네스트로의 귀까지 들어가는데요. 코루가 행성의 실질적인 지배자 시네스트로는 감히 자신의 행성을 공격한 것에 분노하며 곧바로 옐로우 군단에게 출격 명령을 내리죠. 그 무렵 슈퍼맨과 그린랜턴 군단은 브레이니악을 사이에 두고 치열하게 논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린랜턴 군단은 브레이니악이 그동안 수많은 은하계와 행성을 파괴하며 악행을 저질러왔고 거짓말 또한 능숙하기 때문에 절대로 그를 믿으면 안 된다고 주장했고 슈퍼맨은 일단 그의 말을 들어보고 결정하자는 입장이었는데요. 그들의 이야기를 조용히 듣고 있던 브레이니악은 당신들의 불신은 충분히 이해한다면서 슈퍼맨에게 놀라운 선물을 건네줍니다. 그가 건네준 선물은 과거 크립톤 행성의 마지막 도시 칸도르로 그 안에는 도시와 크립토인들이 축소되어 고스란히 생존하고 있는 귀중한 보물이었죠. 하지만 배트맨이 이 귀중한 보물을 기꺼이 건네주는 것은 뭔가 이상하다고 말하자 브레이니악은 자신은 오랫동안 우주의 지식을 수집하고 공부해왔지만 결단코 우주가 파괴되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고 답합니다. 또한 우주가 파괴되면 자신이 갈망하고 사랑하는 모든 우주의 지식도 함께 사라지기 때문에 그는 좀비 바이러스가 몸에 침투했을 때 곧바로 탈출했지만 머지않아 좀비 바이러스는 전 우주를 죽음으로 몰아넣을 거라고 경고해주죠. 그러자 슈퍼맨은 지금도 수많은 우주가 죽어가고 있는데 사소한 말다툼으로 시간을 낭비할 수 없다면서 이제부터 모든 동맹국을 하나로 모아 우주를 구할 때라고 말하죠. 한편 옐로우 군단을 이끌고 코루가 행성에 나타난 시네스트로와 역시 구조 요청을 받고 나타난 그린랜턴 군단은 서로를 오해하고 전투를 준비하는데요. 그 순간 감염된 마더박스를 들고 나타난 슈퍼걸이 그린랜턴을 간단하게 무력화시키고 이동식 최첨단 위성인 워워드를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시킵니다. 그리고 감염된 워워드는 주변에 있는 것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했고 위기를 느낀 그린랜턴 군단과 시네스트로 군단은 서로 힘을 합쳐 워워드의 공격을 막아내는데요. 바로 그때 다크사이드가 나타나 시네스트로를 간단하게 죽이고 옐로우 반지를 획득하면서 우주는 더 큰 위험에 직면하게 되죠.
오늘은 새로운 희망과 그것을 무참하게 짓밟고 나타난 다크사이드, 그리고 그들을 막기 위해 악당과 히어로가 연합해 치열하게 싸우는 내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강력한 존재가 히어로팀에 합류하면서 잔혹하고 처절한 전투가 이어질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heparazzi였습니다.